죽은 나뭇가지가 하늘로 뻗어 있어 으시시하죠? 이 작품을 보면 한눈에 중세 명화임을 알 수 있습니다. 상단과 하단의 내용을 보면 뭔가 다릅니다. 하단에는 예수의 축복이 있는 반면에 상단에는 무거운 중세적 분위기가 납니다. 쉬울 것 같지만 의문이 있는 이런 중세 명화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세계에 흩어진 명화를 찾아 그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는 새로운 유튜브 명화 소개 채널. 내 집은 미술관, 지금 시작합니다. 이 작품을 보면 여행의 즐거움이 떠오릅니다. 이곳으로 가기 위해서는 하늘과 땅과 물의 영역을 지나기 때문입니다. 온 나라가 유네스코에 가입된 중세를 품고 있는 이탈리아 물의 도시 베네치아 미술관에 있기 때문입니다. 관객들이 미술관으로 이동하는 동안 베네치아의 물빛에 반사되는 영상과 색의 민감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덕분에 베네치아 학파의 특색인 빛과 색의 세계를 몸소 체험합니다. 화가를 간단히 소개하며 그림 여행 시작합니다. 이 작품을 완성한 마르코 바사이티는 주로 베니스에서 작업한 르네상스 시대의 화가로서 중세 유명화가인 조반니 벨리니와 시마 다코네글리아노와 동시대 화가입니다. 그의 유작을 살펴보면 자신의 얼굴을 포함해 초상화가 많은 편입니다. 하지만 이 작품과 같은 종교적인 주제에 관한 그림도 있습니다. 화가를 소개할 때 가장 눈여겨보실 부분이 화가 자신만이 지닌 특별한 화풍입니다. 바사이티의 화풍은 당시 활동했던 많은 위대한 화가들의 영향을 받았는데요. 특별히 조반니 벨리니의 영감을 받아 자신의 배경에 넓은 풍경을 도입했고 특유의 하늘색 또한 유사한 흔적이 발견됩니다. 동양의 수묵화 같은 느낌의 하늘 부분을 유의 깊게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작품이 전시된 미술관을 보겠습니다. 19세기 이전 작품을 전시하고 있는 명실상부한 중세명화의 산실입니다. 미술관의 특이성은 물의 도시답게 바로 앞에 베네치아의 푸른 물결들이 춤을 추고 있고 배가 닫고 내릴 수 있는 보트 정류장이 있다는 점입니다. 방문하는 전 과정이 관광이며 여행인 셈입니다.
그럼 작품 분석을 위해 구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상하를 나누는 구도입니다. 작품 중앙에 있는 거대한 성체를 기준으로 상단과 하단이 뚜렷이 다른 지역으로 나눠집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사람입니다. 상단에는 인적이 없고 하단에는 다양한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다음으로는 대각선 구도입니다. 이 작품에서 대각선이 중요한 것은 두 사선이 만나는 곳에 베드로의 축복하는 손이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작품의 주제가 담긴 곳인데요. 그 이유는 이 축복의 손에 대조되는 죽음의 손이 이 작품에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는 예수 주위에 있는 인물에 적용되는 부분적인 구도입니다. 수직과 수평 구도입니다. 그냥 사람만 보면 잘 보이지 않죠? 이 수평과 수직에는 작품의 제목을 상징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제목이 세베데의 아들을 부르심이죠? 여기서 부르심이란 복음을 전해 제자를 삼는 개신교의 복음전도나 선교를 의미합니다. 수평은 이웃을 향한 선교를 의미하고 수직은 다음 세대를 향한 복음전도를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수직전도의 사례는 가족입니다. 맨 앞에 다음 세대를 이어갈 미래의 상징인 아이가 있고 사람을 낚는 의미가 담긴 낚시를 하는 이유입니다. 이제 작품 속으로 들어가 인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의 정체성을 알리는 하늘의 푸른 청색과 십자가 고난인 적색 의상을 입고 있습니다. 좀은 어두운 색상의 그림 속에서 예수의 의상은 유난히 밝고 환합니다. 정중앙에서 오른손을 들어 세 손가락으로 자신의 제자됨을 축복하는 순간입니다. 예수의 공생애가 시작되는 시기라 제자 삼으시는 것입니다. 이들은 우리가 흔히 아는 12제자들입니다. 곁에 제자들과 비교했을 때 밝은 의상과 얼굴을 지녔죠? 바다 사람인 제자들의 그을린 피부와 대조됩니다. 이런 예수님 몸을 살펴보면 발의 특징을 담았습니다. 곁에 두 제자들의 발과 조금 다르죠? 몸에 부드러움을 넣기 위한 동작이기도 하지만 왼쪽 발은 이제 막 부르심을 받은 제자를 향한 마음이며 오른발은 관객을 향한 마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부름받은 제자. 이번에는 곁에 있는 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예수의 제자가 된 두 사람과 이제 막 부르심을 받아 제자된 인물들입니다. 조금 나이 든 듯한 왼쪽의 인물이 베드로 같아 보입니다. 이 작품에 등장해 있는 이 베드로는 이미 예수의 제자가 된 사람입니다. 그 기록에 따르면 예수 오른쪽에 있는 제자가 안드레가 됩니다. 그림의 배경되는 기록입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 앞에서 막 제자로 부름받는 두 명이 보이죠? 앞에서 몸을 숙이고 있는 인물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이며 바로 뒤에 있는 젊은이가 요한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지 궁금하죠? 이 역시 기록에 따른 것입니다. 그림을 보면 배들과 그물이 있고 아버지도 있죠? 기록에 나와 있는 대로 그렸기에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당시 주변 환경과 인물에 관한 기록인데요. 그림과 기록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주요 인물들에 대해 알아봤고요. 이제부터는 인물들에 담긴 특이한 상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가장 눈에 띄는 상징인 제자들의 손입니다. 먼저 맏형인 베드로의 왼손을 볼까요? 그의 왼손을 보면 예수의 축복에 맞춰 함께 축복하는 형상입니다. 그러나 그의 두 손에는 다른 상징도 들어있다고 해석됩니다. 왼손과 오른손의 서로 다른 표현 때문입니다. 베드로의 오른손을 보면 자기 자신을 가리키며 얼굴은 관객을 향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상하죠? 왜 관객을 쳐다보며 손가락은 자기 자신을 가리킬까요? 이렇게 해석해 봅니다. 예수님은 부활 후에 선교 사역을 12제자들에게 맡기고 승천하십니다. 바로 이 성경 내용을 담아 표현한 부분이 베드로의 양손이라고 해석합니다. 베드로의 왼손을 보십시오. 베드로의 손이 야고보 머리 위에 올려져 있죠? 즉 예수의 승천 이후에는 제자들에 의해 복음이 전해짐을 알리는 것이라고 해석됩니다. 관객들에게 나처럼 복음을 전해 제자 삼으라고 알리는 표현인 듯합니다. 이번에는 예수 오른편에 있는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입니다. 그의 행동 역시 매우 특이합니다. 오른손은 흰 천을 감고서 반쯤 들고 있고 왼손에는 오른쪽 팔뚝에 감긴 흰 천을 당기는 중입니다. 뜬금없이 흰 천을 강하게 당기고 있는 이 표현은 어떤 의미일까요? 관객들이 이런 묘사를 보게 될 때 기록에 대한 지식이 없는 분에게는 그림 감상의 최대 난관이 됩니다. 팔을 걷어올린 흰색 소매를 볼까요? 형 베드로를 보면 양쪽 소매가 똑같은데 동생 안드레의 양쪽 소매는 다릅니다. 팔에 감긴 흰 천이 분명합니다. 그의 얼굴이 이들을 쳐다보고 있죠? 새로 제자되는 야고보와 요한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왜 새 제자로 삼은 야고보와 요한에게 이 끈을 보여줄까요? 이 끈의 해석은 계속 영입되는 제자들이 갖춰야 할 중요한 일이 있기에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이 역시 구절에 따른 회화적 묘사입니다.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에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 내용을 풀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내기 위해 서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라는 것입니다. 성경 66권 중에서 에베소서라는 책의 4장에 제자들이 갖춰야 할 덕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곳에 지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제자들이지만 함께 사역을 하다가 보면 서로 미워하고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 결과는 제자와 사역의 큰 장애물이 되므로 주님께서 서로가 한 지체 한 몸이 될 것을 매는 줄로 비유해 말씀해 주신 구절입니다. 끈으로 서로를 묶어 하나가 되자는 의미입니다. 이제 팔에 두르고 있는 흰색의 끈이 이해되시죠? 이제 막 제자가 된 야고보 형제를 볼까요? 어부 야고보가 예수의 부르심에 제자가 되는 순간입니다. 한쪽 무릎을 꿇고 가슴에 손을 올렸습니다. 정중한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그 뒤에 동생 요한이 형의 뒤를 따르고 있는데요. 이 요한이란 인물이 세상의 종말을 기록한 요한계시록의 저자입니다. 12제자 중에 오직 이 요한 제자만이 끝까지 순교로 죽지 않고 밧모섬에 유배되어 성경 66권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을 완성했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의 몸을 보면 베드로와 유사한 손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손은 자신을 향하고 있는데 왼손은 뒤에 있는 배 안의 아버지를 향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묘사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먼저 기록을 다시 한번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두 아들이 아버지와 함께 있었는데 예수가 부르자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떠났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들 요한의 아버지를 향한 저 손가락은 아버지도 제자로 불러달라는 마음으로 해석됩니다. 당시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인 살로메가 예수를 따라다녔던 것을 참고하면 이 아버지도 예수를 믿은 사람으로 추정합니다. 아버지의 행동을 보면 매우 적극적이며 예수를 따르겠다는 손가락이 보입니다. 그의 신앙을 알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그림 속 이런 손가락 묘사는 가족 안에 존재하는 수직선교의 사례입니다. 세베대 가족에는 연결이라는 주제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의 축복과 함께 시작된 형 야고보의 부르심은 요한과 몸이 겹치는 부분이 있고 아버지 역시 아들과 겹치는 부분이 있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형제지간과 부자지간에 겹쳐지게 묘사된 부분을 보시기 바랍니다.
시선을 아래로 돌려볼까요? 하단에 의문의 한 소년이 보이죠? 어두운 색채에 가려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누굴까요? 이 소년은 미래의 제자를 상징합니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 것은 이 소년 역시 지금 제자되는 야고보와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으며 기독교 회화에서 사람을 낚는 물고기와 연관이 있는 낚싯대를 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방 땅을 향해 멈추지 않을 제자화 사역의 회화적 표현이 됩니다. 이 소년의 오른손 바로 옆을 보시겠습니까? 화가의 서명 같은 흰색의 문자가 보입니다. 보이시죠? 중세명화 속에 화가의 이름이나 서명에는 저작권에 관한 스토리가 담겨 있습니다. 다음에 미술미술관 구석구석 코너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인물들이 맨발로 서 있는 곳은 모래사장입니다. 화가는 이곳을 참 아름답게 그렸습니다. 작은 돌들과 조개들이 보석같이 모래에 박혀 있습니다. 소제목에 별이라는 단어가 들어있죠? 그럼 이 그림에서 별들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바로 모래입니다. 헤아릴 수 없는 하늘의 별들과 바닷가의 모래가 수많은 아브라함의 후손인 하나님의 자녀로 비유되어 기록된 구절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예수의 공생애사역으로 인해 구원받을 숫자가 하늘의 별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을 것이라는 기록에 따른 해석입니다. 그러므로 그림 속의 수많은 모래는 복음 사역이 대를 이어져 열매 맺는 제자들의 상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은 한 폭이지만 읽을 수 있게 해석하면 이렇게 이야기가 풍성합니다. 중세명화에는 다른 시대의 문화에 대한 내용의 풍성함과 시간이 천천히 흘러가게 하는 여유로움이 있습니다. 너무나 빠르게 흘러가는 이 세대에 꼭 필요한 예술의 해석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시청자 중에 저의 이런 생각에 동의하신다면 이 채널을 더욱 아껴주시고 주위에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제자들 뒤로 중경의 인물들이 보입니다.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건 말건 생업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일상에 몰두하는 동네 사람들입니다. 화가는 이들 인물의 의상이나 모자들을 통해 당시 문화나 상업무역의 교류 흔적을 남길 수 있습니다. 머리에 중동 지역의 터번을 쓴 오른쪽 인물에서 그런 분위기가 감지됩니다. 혹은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화가 자신의 얼굴을 넣을 수도 있고 의뢰자의 얼굴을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일이 중세 그림에서 종종 발견됩니다.
작품의 하단인 전경을 벗어나 그림의 중간 부분을 볼까요? 기록에 따른 표현이니 바다 같은 이곳은 갈릴리 호수가 됩니다. 이곳에 여러 가지 인물들이 등장하고 다양한 직업군이 등장합니다. 여러 척의 배들이 보이고 물가에는 낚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의 전경입니다. 갈릴리 호수는 지형상의 이유로 급작스러운 폭풍이 발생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침몰된 배 같은 표현이 물 아래에 그려져 있습니다. 암초 같기도 하고 파손된 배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곳에 두 가지 특이한 광경이 있습니다. 그냥 지나쳐도 되지만 시간이 있으신 분은 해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는 오른쪽에 세 명이 타고 있는 배입니다. 조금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 배의 가운데 어부는 웃통을 벗으려 하고 있습니다. 매우 작은 부분이지만 특이합니다. 화가는 왜 이런 동작을 그렸을까요? 이 배를 보면 물고기가 한 마리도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확대 해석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밤을 새워도 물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한 베드로를 연상할 수도 있고요. 예수 없는 세상에서는 열매가 없음을 상기시킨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중세명화라는 특별함 때문입니다. 전체 영상에서 이 배의 위치를 보면 예수의 축복하는 손과 일직선상에 있습니다. 우연이 아니라는 정황 증거가 됩니다. 중세명화 속에서는 화가가 화폭 속에 그린 어떤 곳에서도 비밀스런 상징들이 발견됩니다. 이런 사실과 저의 채널을 연관시켜보고 지나갈까 합니다. 저는 회화 속에 숨겨진 상징을 발견하고 그 이유를 시청자분께 전달합니다. 이 내용은 유구한 미술사에서 여러분이 지금 시청하시는 저의 이 채널에서만 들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 세계 어떤 곳에서도 기독교 중세명화를 이렇게 자세하게 또 정밀하게 작품 분석을 하는 유튜브 채널은 없는 실정입니다. 귀하게 여겨주시고 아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시 작품 속으로 들어가 특이한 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또 하나는 왼쪽 기암괴석 하단입니다. 왼쪽에 양떼들에게 풀을 먹이는 목자가 보이죠? 푸른 초장에 있는 예수와 제자들을 생각하게 합니다. 바로 길 건너편을 보면 생생하게 살아있는 양들과 달리 다 죽어 메말라버린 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 이들 중간에 닦여있는 길을 두고 마주하고 있죠? 맨 땅인 이 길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평범해 보이는 이 길은 매우 특별한 길입니다. 이 작품의 가장 큰 주제인 예수가 있는 땅과 예수가 없는 땅이 함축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즉 예수라는 복음이 있어 생명이 이어지는 땅과 복음의 연속성이 끊어져 더 이상 새로운 생명이 없는 죽음의 땅으로 갈라지는 경계선입니다. 작품 전체에서 이 길을 보시면 바로 이 길이 상단과 하단을 구분하는 경계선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죽은 나무가 세상 깊숙이 들어와 있게 묘사된 형상이 무척 눈길을 끕니다.
이제 눈을 상단으로 돌려볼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괴기스런 나무줄기입니다. 암석 아래로 처진 물기 빠진 잎사귀는 더욱더 메말라 가는 중입니다. 물기가 전혀 없어 표현이 마치 수묵화 같습니다. 사람이 거주했던 흔적이 보이죠? 생명이 제대로 자랐고 사람이 제대로 꾸미고 살았다면 정말 멋진 viewpoint일 것 같습니다. 저런 위치에서 커피를 마신다면 더없이 맛있고 멋진 곳이 될 것 같지 않으세요? 어쩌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맛집 카페가 될 것 같습니다. 상단 전체를 둘러볼까요? 오른쪽 상단의 능선에서 출발해 중간에 큰 성을 지나 왼쪽 끝까지 연결하면 앞에서 언급한 경계선이란 특징이 발견됩니다. 이곳 중앙에 아직 살아있는 초록나무가 보이긴 하지만 인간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고 대부분의 성은 허물어져 있으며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한마디로 죽은 땅입니다. 이 작품을 제작할 당시에는 어떨지 모르나 지금으로서는 이 상단 부분이 중세라는 단어에 걸맞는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화가가 가로의 길다란 성을 만들어 하단과 분리시킨 이 상단은 어떤 곳이며 전체 작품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상단의 상징적 의미를 간략히 줄이면 아래 예수가 있는 하단과 대조시키기 위해 등장한 지역 같습니다. 예수의 복음이 있고 제자들의 전도가 살아있어 생명의 생산이 이루어지는 땅과 제자 삼지 않아 영적으로 죽은 땅이 되어 큰 대조를 이룹니다. 이번 주제는 화가가 분명하게 밝혀 보여주고 있는 요소인데요. 아쉽게도 정작 관객들은 잘 보지 못하는 주제와 부분입니다. 이 작품에 있는 특별한 두 손입니다. 이 역시 대조가 되겠죠? 하단에 하나님의 제자 삼는 축도의 손이 있고 상단에 허무한 죽음으로 몰고 가는 사단의 손이 있습니다. 죽음을 상징하는 사단의 손이 나무가지로 묘사된 중세 명화입니다. 지금 그 손이 황폐한 성 위에 놓여 있습니다. 화가의 상상력은 끝이 없으며 막힘이 없는 중세 명화입니다. 화가를 소개해드릴 때 조바니 벨리니의 영향을 받았다고 했죠? 특히 하늘 부분의 묘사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늘의 저 핑크색은 조바니 벨리니의 특허 같은 표현법으로 알려진 부분입니다. 벨리니가 개발해 즐겨 사용한 다몽색 빛인데요. 현재 칵테일 분야에서 그의 이름을 붙여 실제로 판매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암석과 나무도 그렇고 수채화 화법 같은 하늘에 피어있는 구름의 묘사도 닮았습니다.
이제 그림을 떠나야 할 시간인데요. 생명이 없는 나무가지가 세상을 죽음으로 몰아가는 특이한 손으로 묘사된 중세 명화를 감상해봤습니다. 유럽 어느 곳에서나 만나는 중세 명화에 대해 좀 더 쉽게 접근해 감상하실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저는 다음 그림 여행을 준비해 곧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주님의 평안이 함께 머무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흩어진 명화를 찾아 자세히 그 내용을 살펴보는 새로운 유튜브 명화 소개 채널 내 집은 미술관 제공이었습니다.